가동, 버그 헌터들 출동, 버그 색출 제거 실시. 퀘스트 내 버그 발견, 퀘스트 내 버그 발견, 백신 프로그램 가동, 버그 헌터들 출동, 버그 색출 제거 실시.
주인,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?
프로그램에서 세인을 버그로 인식했습니다. 백신 툴이 작동을 시작했습니다.
날 버그로 인식했다고? 그럼 날 삭제시키려 한다는 거야?
그렇습니다. 만약 세인이 헌터에게 잡히게 되면 세인은 브이알 프로그램 안에 감금되어 현실 세계에서 코마, 즉 의식불명 상태로 있게 됩니다.
그럼 이 아이는
당신과 접촉하는 순간 감염되어 같은 버그로 인식되고 있습니다.
어떻게 좀 해봐. 이대로 얘를 버리고 갈 수 없어. 가자.
퀘스트 비상 경로 발견. 비상 경로로 퀘스트를 이동합니다. 비정상 이동일 경우 퀘스트 수행 과제를 달성하지 않으면 세인은 퀘스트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.
퀘스트 미션이 뭔데?
세인이 세인을 꼭 찾아야 한다고 나옵니다.
내가 나를 찾아야 한다고? 나와 함께 같이 가줄 수 있어? 내게 지금 네가 꼭 필요해.
네, 같이 갈게요.
퀘스트 비상 경로 오픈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강남 페스티벌 무대로 이동합니다.